진짜 못살겠네. 초파리 날파리 때문에 개짜증. 과일파리 트랩 킬러는 정말 매력적인 제품이에요. 노란색 플라스틱 디자인이 시각적으로도 귀여워서 주방이나 과일 바구니에 두기 좋습니다. 사용해보니 정말 효과적이에요. 초파리들이 쉽게 붙어서 제거하기가 편하더라고요. 재사용 가능하다는 점도 환경을 생각하는 소비자에게 큰 장점이네요. 해충 걱정 없이 과일을 즐길 수 있어 매우 만족스럽습니다. 집안의 작은 해충 문제로 고민하고 계신다면 이 제품을 추천드려요. 이 야외 접착 플라이 캐처는 정말 놀라운 제품이에요. 자연 친화적인 과일 플라이 트랩이라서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고 모기와 말벌까지 잡아줘서 여름 바베큐의 필수템이에요. 이십칠 센티미터의 긴 플라이 스틱 덕분에 사용도 간편하고 지속력도 뛰어나서 한번 설치하면 오랜 시간 효과를 볼 수 있어요. 야외에서의 즐거운 시간을 방해하는 해충들로부터 안전하게 지켜줄 수 있는 완벽한 솔루션인 것 같아요. 정말 추천합니다. 노란색 양면 비행 곤충 잡기 스티커는 정말 효과적인 아이템이에요. 특히 모기를 잡는데 탁월하다는 후기가 많아서 가정용 온실이나 정원에서 활용하기 좋습니다. 디자인도 귀엽고 눈에 잘 띄어서 설치하기도 간편해요. 사람들에게 안전한 방법으로 해충을 제거할 수 있다는 점이 매력적입니다. 여러 개 들어있어서 넉넉하게 사용할 수 있는 것도 큰 장점이죠. 자연스럽게 집안의 해충 문제를 해결하고 싶은 분들께 강력 추천합니다.